안녕하세요. 교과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 교과의 제목은 참된 쉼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참된 쉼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기억절 함께 읽습니다. 기억절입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야고보 3장 16절 말씀. 무엇이 하여금 우리에게 쉼을 얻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까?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그런데 이 여러 가지 것들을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바로 죄입니다. 이번 주 교과는 죄를 품게 될 때 우리가 참된 쉼을 잃어버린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쉼을 잃어버리게 된 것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죄가 우리의 쉼을 방해하는 것인지, 그리고 이 안식과 쉼을 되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관하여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미 하나 하겠습니다. 찬미 367장 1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험악하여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일요일 소지 제목은 검을 주러 왔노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부터 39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이사야서에 보면 메시아를 평강의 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평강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온 것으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환난과 어려움이 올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적당히 믿고 적당히 타협하면 신앙적인 마찰을 할 일이 없습니다. 가족들과도 친구들과도 직장에서도 어떤 마찰도 저희들은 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기로 시작한다면 세상과의 마찰은 피할 수 없습니다. 왜 마찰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섬긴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모든 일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첫 번째 자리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가족이나 아니면 신앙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그 사람들보다, 아니 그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든 일보다 내가 예수님을 더 사랑한다는 것은 분명 그들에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사실은 죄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이 죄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왜 따먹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단의 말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분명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지게 하는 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무너뜨리고 깨뜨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요일 소지에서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죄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길 때 그 죄로 인하여 나의 평안과 나의 화평이 깨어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남아있는 시간들을 통하여서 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나의 화평과 평안을 깨뜨리는지에 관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이기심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기심은 예수님 안에서의 쉼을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보편적인 죄입니다. 왜 이기심이 죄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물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선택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죄의 조상인 마귀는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기로 그의 자유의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 역시 사단을 따라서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기로 한 모든 사람들은 죄의 조상인 마귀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했습니다. 아담과 하와 역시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누릴 수 있는 화평과 기쁨과 안식도 함께 거절되어진 것입니다. 사단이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기로 결심한 바로 그 정신이 이기심입니다. 이기심은 하나님이 받아야 될 모든 영광을 내가 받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려줘야 될 모든 찬양을 내가 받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 영광을 찬양을 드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정신이 어떤 정신입니까? 하나님께 돌려줘야 될 마땅한 영광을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서 받겠다는 정신입니다. 자신을 높이고 모든 영광을 내가 받겠다는 바로 그 정신, 그 정신이 바로 이기심의 정신입니다. 교과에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기심의 정신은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편만한 정신입니다. 내가 인정받고, 내가 존중받고, 내가 사랑받고, 내가 칭찬받고자 하는 바로 그 정신. 다른 사람에게 칭찬과 다른 사람에게 영광이 넘어가는 것을 견딜 수 없는 것입니다. 질투가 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정신이 이기심의 정신입니다. 이렇게 늘 다른 사람의 칭찬과 다른 사람의 존경과 존중과 인정에 목말라 하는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이 영광과 칭찬이 돌아가는 것을 못 견디는 사람, 그 사람들에게 평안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이 정신은 사단의 정신이었습니다. 여러분, 각 나라마다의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중국인들의 사진입니다. 중국인들은 다른 사람을 전혀 배려하지 않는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 사람들의 습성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일본 사람들은 겉과 속이 전혀 다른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한국, 중국, 일본 매우 밀접해 있는 나라이지만 각 나라의 정신과 습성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특징과 사단의 나라의 특징도 완전히 다릅니다. 사단의 나라의 특징은 바로 이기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바로 이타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운 백성인지 쉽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나의 마음 가운데 이기심이 가득한지 아니면 이타심이 가득한지를 살펴보면 확실합니다.
좀 더 쉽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이 칭찬받고 다른 사람이 인정받고 다른 사람이 영광 받는 게 너무 싫다. 내가 영광 받아야 되고 내가 존중받아야 되고 내가 칭찬받아야 나는 즐겁다. 이런 정신이 있으면 나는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이 칭찬받을 때 행복하고 다른 사람을 인정해 줄 줄 알고 다른 사람을 존중해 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라면 나는 이타적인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정신, 하나님 나라의 습관, 하나님 나라의 품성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 날 화요일 야망입니다. 이 야망은 이기심과 같은 정신입니다. 조금 전에 살펴보았듯이 사단이 지배하는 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결코 행복하고 평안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을 사단이 지배하느냐 하나님이 지배하느냐의 문제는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지배권을 선택하는 것은 사단과 하나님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통치받을지 결정하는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는 교회도 잘 다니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새벽 기도도 하니까 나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절반은 틀리고 절반은 맞습니다. 나의 삶이 신앙적인 생활은 하지만 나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받기를 거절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신앙은 하고 있지만 신앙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지 신앙 가운데 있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것이 조금 전에 살펴보았던 이기심과 지금 살펴보고 있는 야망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살펴본다면 그분의 삶 가운데서는 야망을 조금도 살펴볼 수 없습니다. 그분은 단 한순간도 자신이 높아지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신앙생활은 굉장히 열심히 했던 사람들입니다. 생업을 다 내팽개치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며 전도하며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설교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바로 그 전날까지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누가 더 높냐라는 그들의 야망을 드러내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가장 예수님다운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빌립보 2장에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곳에서 사람들을 섬기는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예수님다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예수님이 죽기 바로 전날까지 제자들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지금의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뜨겁게 신앙생활은 하지만 여전히 예수님다운 모습은 갖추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망은 내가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람은 결코 그 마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마음을 단 한 번도 가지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높고자 하는 그 야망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367장 2절 찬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험악하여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넷째 날입니다. 넷째 날 수요일 위선입니다. 위선의 사전적 의미는 거짓된 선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참된 안식을 방해하는 것들에 관하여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기심과 야망, 그리고 이번에는 위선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는 참된 안식을 방해하는 세 가지라기보다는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드리지 못했을 때 드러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을 때 드러나는 삶의 향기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나의 삶을 드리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이기심과 야망과 위선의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위선은 이기심과 야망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저에게 많이 부담스러운 단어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받는다고 생각했을 때 그 사람에게는 이기심이 사라지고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마음이 사라져야 됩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 마음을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목사일 수도 있고 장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런 목사와 장로를 보고 신앙이 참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았다고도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나의 신앙의 모본이라고까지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여전히 예수님의 통치에 자신을 맡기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적인 좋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보이도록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한 것처럼 말을 하고 예수님처럼 낮아진 것처럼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위선입니다. 성경은 이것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에 성령이 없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도 계시지 않지만 충분히 신앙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 사이에 이러한 모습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들을 굉장히 싫어하셨고 회칠한 무덤 혹은 독사의 자식 등이란 말로 이러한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친히 정죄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이 참된 선인지 거짓된 위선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쉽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쉼이 있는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참된 쉼과 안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혹시 내 마음 가운데 참된 쉼이 없다 하더라도 신앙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속에 들어와서 거짓된 선이 아니라 이 마음을 참된 선으로 바꾸어 달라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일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다섯째 날 목요일입니다. 참된 쉼을 방해하는 것들을 제거하기. 우리는 이번 교과를 통하여 우리의 쉼을 방해하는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기심, 야망, 그리고 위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한 단어로 말하자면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죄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가 저와 여러분들의 평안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죄를 저와 여러분들에게서 멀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람은 너무나도 쉽게 죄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그 어떤 죄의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문둥병자에게 손을 대셨을 때에도, 폭풍이는 바다를 걸어가셨을 때에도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유혹하지 못했고 예수님을 넘어뜨리지 못했습니다. 심지어는 40일 금식 기도 후에도 예수님은 음식에 대하여 유혹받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상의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까지라도 아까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그 어떤 유혹에도 그 어떤 죄에도 넘어지지 않으셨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김으로부터 오는 평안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본입니다. 예수님처럼 살면 예수님과 같은 결과를 가지게 된다는 모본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기만 한다면 예수님의 평안을 저와 여러분들 역시 누릴 수 있다라는 모본이십니다. 많은 걱정과 염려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쉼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예수님이 가지셨던 평안을 분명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교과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죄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게 될 때 세상과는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내가 세상에 거물주로 왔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을 때 이 이기심과 야망과 위선으로 인해서 나에게 있는 하늘의 평안과 하늘의 안식을 빼앗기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식과 이 화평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모본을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그의 모든 삶의 통치를 하나님께 맡겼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예수님과 같이 오늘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도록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성령 하나님께 그 지혜를 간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누리셨던 평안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반드시 누리게 될 것입니다.
교과를 마치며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 안에서 예수님이 누렸던 평안과 안식을 다시 회복하는 안식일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교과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십시오. 잠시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혹 함께 예배 드리는 가족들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